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제목, 종교개혁을 일으킨 요시야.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남유다 십삼 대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던 아버지 히스기야를 본받지 않고 할아버지 아하스처럼 우상을 숭배하며 남유다를 영적으로 퇴보시키는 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므낫세의 아들 아몬의 통치기간이 이 년밖에 되지 않지만 아버지 므낫세를 이어받아 우상의 길로 갔습니다. 반역에 의해 살해를 당했지만 남유다 백성들은 반역에 동조하지 않고 아몬의 어린 아들 요시야를 남유다 십육 대 왕으로 세웁니다. 요시야는 팔 세에 남유다 십육 대 왕이 되었습니다. 요시야는 다윗에 버금가는 왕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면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율법책을 읽을 때 죄를 발견하고 남유다의 죄악을 겸손하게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남유다에 대한 심판을 하시기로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겸손하게 엎드린 요시야에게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한 심판의 뜻이 확정되자 요시야는 백성들을 모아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함과 동시에 그 언약에 대한 개혁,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바로 백성들이 그 언약을 지켜 살도록 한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은 언약을 체결하다, 사 절부터 이십 절은 우상을 제거하다. 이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때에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의 어른으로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이 왕과 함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때 왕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언약책에 있는 모든 말씀을 읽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도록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한 사람은 바로 대제사장 힐기야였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기록된 율법에 보면 매 칠 년 끝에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십 절에 나옵니다. 삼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성전 기둥 곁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지만 백성들의 대표자들인 장로들에게 동의를 얻어야 했습니다. 솔로몬 역시 자신이 왕이 되었을 때 많은 백성의 리더십들의 동의 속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에 나온 말씀으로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는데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언약을 지키기로 약속합니다.
결국 유다 백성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지킬 의무가 생긴 것입니다. 여기에서 율법책은 구속력이 있는 원시 문서로서 언약책이라고 불립니다. 요시야 왕이 백성들과 함께 맺은 언약을 이전에 모세가 출애굽 일 세대 백성들과 맺은 언약과도 견줄 수 있을 만합니다. 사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이 대제사장 힐기야와 그 아래 제사장들과 문지기에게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모든 별들을 위해 만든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다 내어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요시야는 그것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그것들을 모두 불에 태우고 그 태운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였습니다. 므낫세 왕은 자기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산당을 다시 세웠고 북이스라엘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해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겼다고 열왕기하 이십일 장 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유다의 역대 왕들이 유다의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에 있는 산당들에서 분향하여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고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을 모두 몰아냈습니다. 요시야의 할아버지 므낫세 왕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내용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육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나서 잘못된 풍습과 이방신을 섬기는 모든 풍속들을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다에 이만큼 우상을 끌어온 사람이 바로 요시야의 할아버지 므낫세입니다. 칠 절에 보면 또 요시야 왕은 여호와의 성전에 남아있는 남창의 집을 깨끗이 헐어버렸습니다. 이 집은 여인들이 아세라 숭배에 쓰인 천을 짜는 처소였습니다. 남유다 삼 대 아사 왕도 여호와 앞에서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하였는데 그 땅에 남색하는 자를 백성들 앞에서 쫓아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할아버지 므낫세가 끌어왔던 우상을 제거합니다. 므낫세가 친아수르 정책을 폈는데 결국 우상들을 제거하면서 친아수르 세력도 약해지고 왕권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게바에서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제사했던 산당들을 모두 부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읍의 성주 이름을 따서 여호수아의 문이라고 부르는 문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의 대문 어기 곧 성전 왼쪽에 있는 산당들을 모두 헐어버렸습니다. 구 절에 보면 산당에 있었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에서 여호와를 섬길 수는 없었지만 누룩이 들어가 있지 않는 빵, 무교병은 다른 제사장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있는 도벳을 부정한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떤 사람도 거기에서 자기 자녀들을 몰렉에게 불에 태워 바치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힌놈의 아들 골짜기는 예루살렘의 남쪽과 남서쪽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또 요시야 왕은 여호와의 성전 어귀 곧 나단멜렉의 내시의 집 옆에 있는 태양신을 섬기려고 만든 말의 동상을 헐어버리고 태양 수레도 불태워버렸습니다. 말과 수레는 바벨론, 앗수르의 태양신인 사마쉬 숭배에 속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또 요시야는 유다 왕들이 만든 아하스의 다락방 옥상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안팎들에 세운 제단들을 모두 제거해서 모두 부수었습니다. 그리고 가루로 만들어서 기드론 시내에 뿌렸습니다. 옥상에 세운 제단에서 우상을 섬기는 모습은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은 앗수르의 천체 숭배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유다의 여러 왕들 가운데 므낫세가 앞장서서 우상을 끌어들인 장본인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 앞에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요시야 왕이 더럽혀 놓았습니다. 그 산당은 옛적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혐오스럽고 가증스러운 밀곰을 섬겼습니다. 예루살렘 정면 멸망의 산 오른쪽에 지었던 산당들도 모두 허물었습니다. 모압 사람의 우상은 그모스이고 암몬 사람의 우상은 밀곰입니다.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 안과 둘레의 이방 성소를 없앱니다. 십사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돌 우상, 석상을 깨뜨려버렸고 아세라 목상을 토막토막 자르고 그곳을 죽은 사람의 뼈로 가득 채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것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만든 제단과 산당을 헐었습니다. 산당을 불태워 가루로 만들었고 아세라 목상은 불에 태웠습니다. 북이스라엘 초대 왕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입니다. 그가 베델의 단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하였던 제단입니다. 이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남유다를 넘어서 이스라엘로 향하고 있습니다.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중앙 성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북이 갈라지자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예배드리기 위해 가려고 하자 여로보암이 가지 못하도록 베델에도 제단을 쌓고 절기를 바꾸어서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북왕국은 망했지만 여전히 그러한 풍습이 남아있기 때문에 북왕국에 있는 예배 처소도 파괴하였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요시야가 몸을 일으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사람들을 보내어 그 무덤 속에 뼈들을 꺼내어서 제단 위에 모아놓고 불에 태웠습니다. 그렇게 하였던 것은 그 제단을 부정하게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 일을 두고 예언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 일을 두고 예언하였는데 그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십칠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이 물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비석은 무엇이냐? 그 성의 백성들이 대답을 하였습니다. 유다에서 온 어느 하나님의 사람의 무덤입니다. 그는 베델의 제단에 관하여 왕이 하실 일을 예언한 사람입니다. 이 내용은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과 십삼 장 삼십 절에 나옵니다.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내용은 열왕기상 삼 장 이 절에 나오는데 요시야는 그의 비석, 묘지, 묘시를 그대로 보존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 말을 하였습니다. 그 무덤은 그대로 두어라. 그리고 아무도 그 유해를 만지지 못하게 하여라. 이렇게 하여서 그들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예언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두 예언자가 함께 묻힌 묘지는 그대로 두었는데 남북 왕국이 함께 속하는 곳입니다. 사마리아에서 온 예언자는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베델에 사는 늙은 선지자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산당을 세웠는데 여호와를 분노케 했던 것을 요시야 왕이 이렇게 헐어버렸습니다. 요시야는 베델에서 한 것처럼 그 신전들을 다 부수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요시야는 그런 산당의 제사장들을 모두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뼈를 함께 그 위에 불태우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요시야 왕이 이렇게 용기 있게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율법책을 읽고 여호와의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율법책이 기준이었기에 무엇이 잘못된 예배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요? 내 삶에 나도 모르게 우상이 자리 잡고 있다면 부숴버리고 제거합시다. 나의 습관적인 태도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것일 수도 있고 죄의 흔적이 남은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제거하고 청산해야 할 것입니다.
요시야의 용감한 종교개혁은 남유다를 넘어 우상숭배로 오랫동안 신앙이 변질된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갑니다. 요시야 왕이 남북 분열시대 초창기 왕이었다면 북이스라엘이 더 이상 타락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자기 자신 혼자만의 개혁이 아닙니다. 모든 백성이 참여한 모든 백성의 동의한 작품입니다. 우상의 잔해를 완전히 부수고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서 다시는 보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죄악된 나의 모든 습관들을 완전히 제거하기를 원합니다. 요시야는 자기 혼자만 열심히 정직하게 살면 좋은 왕으로 기억이 남겠지만 그는 온 백성과 함께 하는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므로 온 백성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 담대하게 우상을 파괴할 수 있었습니다. 요시야는 어느 한 예언자의 무덤을 보고서 그대로 보존하게 합니다. 이름도 없이 죽어간 어느 한 예언자의 믿음의 고백은 이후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확신을 심겨다 주었고 온 백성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름도 없이 혼자서 복음을 전하며 수고하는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기도와 열매가 지속적으로 맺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